네, 메가스터디 사회문화 윤성훈입니다. 자, 삼월 모의고사 잘 보셨습니까? 해설 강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간단한 뭐 요약 말씀은 총평해서 드렸고요. 이번 삼월 모의고사가 물론 평가원이 치르는 시험은 아니지만 교육청이 나름 올해 트렌드를 조금 보여준 것 같아요. 그런 힌트들을 좀 볼 수 있는 내용이 아니었나 싶고요. 총평에서 말씀드렸던 주요 문항 포함해서 한 열 문항 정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을 문항 중심으로 간단한 해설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. 사 번. 정답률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나왔어요. 역시 양적 연구의 과정을 묻는 문제. 개념 문제 중에서는 좀 까다로운 유형에 해당하죠. 하나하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타인을 돕는 행동을 할 가능성이 함께 있는 사람의 수에 따라 어떻게 달라지냐, 이걸 말한 거거든요. 어순을 좀 바꿔놨습니다만 뒤에 있는 함께 있는 사람의 수가 독립변인이고 타인을 돕는 행동을 할 가능성이 종속변인이에요. 이걸 또 거꾸로 보시면 안 됩니다. X에 따라 Y가 어떻게 나타나냐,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. 그래가지고 이걸 알아보려고 뭘 했나 봤더니, 예, 뭐 대학생 백이십 명 데리고서 이게 뭐 함께 있는 사람의 수를 두 명으로 한 집단이 있고, 어, 그게 열 개 있고요. 그 다음에 네 명으로 한 집단, 함께 있는 사람을 여섯 명으로 함께, 여러 명이 함께 한 집단, 이렇게 이제 세 모둠으로 좀 나눠가지고, 어, 실제로 실험을 했다는 얘기네요. 그죠? 실제로 독립변인을 투입을 해서 어떤 종속변인이 나오는지를 체크하게 되는, 어, 실험법을 했다는 얘기고, 그리고 마지막에 보니까 뭐 관찰 결과를 논문으로 발표했다. 이게 관찰 결과 이렇게 써있다고 또 참여 관찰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이건 명백한 실험이에요. 인위적인 독립변인의 투입을 통해서, 실험 처치를 통해서 종속변인의 값을 알아보겠다는 거죠. 선지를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법론적 일원론을 전제로 한 연구다. 네, 당연합니다. 이게 양적 연구니까요. 양적 연구는 자연과학과 사회과학을 같은 방법으로 하는 방법론적 일원론, 질적 연구는 자연과학과 사회과학을 서로 다른 방법으로 탐구해야 된다고 보는 방법론적 이원론이었잖아요. 여기선 당연히 양적 연구, 방법론적 일원론이 되겠습니다. 기역은 종속변인이다. 뭐 틀림없습니다. 아까 분석한 그대로예요. 니은 맞고요. 디귿. 니은은 모집단이라고 했는데 이 대학생 백이십 명은 모집단이 아니라 그 모집단을 대표할 수 있게끔 뽑아놓은 표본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뭐, 뭐 널리 보면 실험 대상이 되고요. 어, 또 뭐 실험법이나 질문지법이나 양적 연구에서는 모집단을 대표할 수 있는 표본을 뽑아서 하는 것이니까 요건 표본입니다. 그럼 선생님 모집단은 어디로 봐야 되나요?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긴 모집단을 딱히, 어, 그 범위를 제대로 설정하지 않았어요. 어, 이 글에서는. 그럼 뭐 그냥 어, 타인을 돕는 행동을 할 가능성이 함께 있는 사람의 수에 따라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아보자 이렇게만 얘기해서 그냥 뭐 일반 모든 사람? <laughs> 모든 사람을 모집단으로 하는 것인지, 네, 어쨌든 모집단이 범위가 확실하게 주어지진 않았습니다. 아, 그러나 적어도 대학생 백이십 명은 실험의 대상이 된 표본이지 모집단이 아니라는 것은 분명합니다.
리을. 디귿은 독립변인과 종속변인 간의 정의 관계를 보여준다고 했는데, 아, 지금 함께 있는 사람의 수가 많을수록 타인을 돕는 행동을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내용이었습니까? 실제로 내용 보시면요. 이렇게 A 집단은 함께 있는 사람이 두 명이에요. 근데 팔십 퍼센트가 도움을 주기 위해 밖으로 뛰쳐나갔고, 예를 들어 C 집단 같은 경우는 여섯 명인가요? 예, 여러 명이 지금 함께 했거든요. 여섯 명으로 이루어진 모둠 열 개라고 했는데, 여기서는 오히려 도움을 주는 행동을 위해서 밖으로 뛰쳐나간 사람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됐다고 했거든요. 그럼 실제로는 오히려 부의 관계, 마이너스 관계잖아요. 반비례 관계라고 쉽게 말해서. 오케이? 예, 그런 결과가 나왔다는 것이죠. 정답은 일 번이었습니다. 자, 다음 팔 번 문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좀 많이 틀리셨는데요. 정답률 오십팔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. 기갈상 중에 하나입니다. 기갈상 문제 우리 열심히 또 공부를 했죠. 요약을 하면 이렇습니다. 사회 구조가 개인에게 미치는 영향을 중시 여기는가? 이건 뭐 줄여서 표현하면 거시적 관점인가? 뭐 이렇게 물어본 거잖아요. 그죠? 또 두 번째 질문 요약해 볼까요? 사회의 각 부분이 상호 의존적인 관계에 있다고 보는가? 뭐 기능론인가? 이런 질문이네요. 기존의 질서나 권력관계 유지에 기여하는 보수적인 관점이라는 평가를 받는가? 누가? 기능론이 이런 평가를 많이 받아요. 기능론은 현재 체제를 유지 안정시키고자 하는 그런 사상이기 때문에 기능론은 아무래도 현재 체제에서 권력과 부를 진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현재 체제를 확 뒤집어 엎는 것보다는 유지하는 게 더 좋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기능론이 너무 좀 보수적인 관점 아니냐 이런 평가를 받는다라는 거죠. 마지막 건 뭡니까? 사회현상의 의미는 상황과 행위 주체에 따라 그때그때 달라져. 요게 미시적 관점, 상징적 상호작용론이었죠. 요렇게 질문한 것인데 이거는 뭐 하나하나 이걸 뭐 질문을 다 따져보기보다는 그냥 뭐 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한눈에 다행히도 일 번에 정답이 있어가지고 좀 편하지 않았나 싶은데요. 갑이 기능론의 입장에서 대답을 했다면 모두 옳게 대답을 한 거죠. 일관되게. 맞습니까? 일관되게 옳은 응답을 한 학생을 고르라고 했으니까 갑은 기능론의 입장에서 거시냐? O. 기능론이냐? O. 기능론이냐? O. 상상론이냐? X. 정확하게 옳은 응답을 일관되게 대답한 사람은 갑뿐입니다. 정답은 일 번이었습니다.